근로복지공단에서 받은 급여 중에 휴업급여와 장애급여의 경우에는 일시손해액에서 공제를 하고, 차후 소송 승리 시 산재에서 받은 것 제외하고 받는다는데 법적인 건가요? 손해배상액을 결정할 때는 손해 3분설이라 그래갖고 적극적 손해, 소극적 손해, 그다음에 정신적 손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그래서 적극적 손해 같은 건 병원비 같은 거예요. 그래서 병원비 같은 경우에는 근로복지공단에서 지급을 했죠. 근로복지공단에서 지급한 외에 본인 부담금이나 비급여 있는 거 요 정도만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극적 손해라는 거는 장래 일실손해라 그래갖고 본인이 65세까지 벌어들일 수 있는 소득 중에서 자신의 노동능력 상실 비율만큼을 액수를 산정해서 이제 일실손해액이 됩니다. 근데 일실손해액은 무엇하고 겹치냐면 휴업급여하고 장애급여하고 겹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실손해액 산정한 액수가 뭐 5천만 원이다. 그런데 뭐 휴업급여, 장애급여로 2천만 원을 받았다. 그러면 휴업급여와 장애급여를 공제를 하고 3천만 원만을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정신적 손해, 위자료라 그러죠. 근로복지공단에서 받는 것은 위자료는 없기 때문에 위자료 공제는 없고 위자료는 그대로 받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근로복지공단에서 받은 급여 중에 휴업급여와 장애급여의 경우에는 일시손해액에서 공제를 하고 산정을 하게 됩니다.